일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문제 제시해야 되는 김택용 선수.
구투인 거는 알 수밖에 없어요. spawning이랑 마당이랑 타이밍이 많이 빨라요. zealot이 도착하기 전에 ling이 나오잖아요.
넥서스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건 팔 ling 십이 ling까지 뽑아서 게이트를 깬단 마인드예요.
수비 모드, 상대방의 hatchery 건설시기를 보면서 수비 모드로 지금은 빠르게 전환을 하고자 하는 생각이 보이네요.
게이트를. 이거는 배터리 지어야 됩니다. 택신.
네.
과연 택신 막는 거 어떤지 한번 볼게요.
여기서 다수의 저글링 나오는 타이밍 지금 확인하고 네.
이거 배터리 지어야 돼요. 링 숫자 봤어요. 포지 짓는 것보다 배터리 지어야 됩니다.
없으니까 좀 타이밍 가도 배터리.
입구 좀 좁혀놓으면서
약간 늦게 지었거든요. 약간. 좀 찔 거 다 째면서 약간 늦게 지었는데
여기서 싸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줄다리기 싸움이 진짜 치열할 것 같아요.
과연 두드려 맞죠? 아 이거 근데 나 이거 개인적으로 비추야.
배터리가 일단은 어, zealot의 체력을 계속 세이브할 수 있긴 하지만 오, 하나 찍었기 때문에
이 포지 짓는 거 굉장히 비추야. 왜냐? 저거가 이렇게 펼쳐 싸우면 토스가 못 싸워. 아 저그승. 아니다, 저 포지 짓는 거 구투한테 진짜 개비추야.
계속 뜁니다.
자, 배터리가 지금
자, 지금
강의
완성됐고
열네 개의
찍었거든요?
뛰어요, 뛰어요,
저글링에다가
포지 짓지 말라고?
뛰어요.
자, 우리 스무 개 가까이 뽑았거든요.
아 저그승.
뚫어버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게이트가 지금 무너진 상황.
저그가 토스가 못 싸워.
예, 입구 쪽 넓혀놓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싸움인데 zealot 하나 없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링이야 많고 zealot이 많으면. 김명운이 알고 있나 보네요.
그렇죠. 이제 나온 zealot 가지고 이제 승부를 좀 봐야 되는데요.
이거 이거 변현제. 아, 제
자, 배터리,
아, 배터리가 다
강의 이거
배터리,
떨어져가요.
포지 지으면 못 맞거든요?
배터리, 배터리 빠지면 여기 뚫리면 여기 뚫리면 배터리. 자, 버텨낼 수 있는 배터리.
자, zealot, 예, zealot 둘로 지금은 최대한 어, 배터리로
아 이거는 이제 운영 가도 저가 유리해요. 왜냐? 토스가 사이버를 못 지어요.
네, 배터리.
김명운 승.
충전해가면서 입구 쪽에서 수비를 했었는데 저글링 네 기 난입되는 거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은 서, 상대가 저글링을 더 뽑았고 입구 쪽이 넓어졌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저그는 선택을 어떤 선택을 해도 되죠.
김명운 승이에요. 이거 포지를 지으면, 그러니까 그냥 안 짓는 게 나아요.
예, 게이트웨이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본질 짓는 게 나아요.
네.
무조건.
배를 굴려도 되고, 자, 강공을 선택해도 됩니다.
지금 트리플까지는 올려놓은 상황이고요.
네, 저글링을 더 찍었어요.
그냥 ling으로 죽인단 마인드네요.
입구 쪽을 넓혀놓고 그다음에 캐논이 올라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더 난입해서 경기 분위기 안 걸린다라는 시도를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드론 째는 게 더 좋은데 ling으로 죽일 수 있단 마인드죠. 명운이 형도. zealot이 한 기이기 때문에 본진에 왔기 때문에 마당이 없어서 이제 마당이 만약에 zealot이 한 개가 있었다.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양쪽 레어
이거 ling 쇼부치다 질 수도
아,
쪽에서
있거든요.
저글링!
근데 이제 한 기도 없어서
저글링이, 저글링이 여기 깨면 열 개, 문이 열면, 문이 열면 들어갈 수 있는 그 기회.
아, 최후의 보루가 깨졌어요.
네.
아, 이게 캐논 하나만 어쨌든 입구 쪽에서 취재.
취재
이제
김명운 구투 이후에 저글링을 입구 돌파하면서 승리.
음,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왼쪽에 양쪽에서 양쪽에서 이거
계속 지금 달려오는데 위에서요.
어,
뒷길로,
되나?
미네랄이 뚫려있는 상황이라서 자, 뒷길로 그냥 왔습니다.
뒷길로 와요. 뒷길로, 뒷길로 와요. 뒷길로 들어온 상황에서 병력 배치를 지금 양쪽으로. 하지만 좀 오른쪽에는 캐논 지금 다수가 지금 지어져 있는 상황이고 다크 하나 나왔습니다.
예.
아, 이거 들어오는 이 옆길로 좀 들어오는 음, 그 병력도 지금 몰아내고 있는 상황.
아 좀 진작 그냥 정면으로 왔어야 됐을 것 같아.
네, 병력이 멀리 빠져나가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뒤로 돌아갔었던 병력이 이득은 못 보고 잡히기만 했습니다.
네. 커서 숫자는 꽤 늘어났습니다.
저거 불리해졌다.
예. 확장을 지금은 포기한 상태, 그러니까 다섯 시 hatchery를 철손으로 지금 뽑았던 유닛들이었었거든요.
업글 차이도 많이 나고 오해철이고
지금 다크 하나 들어가는데 위에 overlord가 지금 떠 있고요.
이번에 대비해놨네요.
corsair와 함께 왔다면 좋을 수도 있었는데, 자, 자 아직 몰라요, 저그가.
명운이 형.
들어가서 오, 그래도 할 수 있는 최선을 지금 다크가 좀 해주고 있고. 오, 아, 친구 불렀네.
이걸 좀 막기 힘들 거거든요. 네. 확실히 그 뒤로 돌아가는 그 플레이 자체가 무리수가 돼버렸어요.
이거 막아도 아, 못
확장 능력을 버릴 정도였기
와,
막겠지만
때문에.
인구수 백팔십 병력이
어떻게든 뽀록으로 지금도 드랍으로 진짜 이 유닛이 여기 떨어지고
언덕 위까지 허용을 했어요. 이 지역을 올라오지 못하게 만들면서 뒤에서 덮쳐야
네.
깨야 됐을 것 같아.
되는데
그리고 이거 뭐 언덕에서
뒤로 돌아온 병력.
언덕 위로 올라가 버렸고
막던지 다시 언덕에서
자, 위에서 머리 위에 스톰.
스톰이 웬만큼 빠지지 않으면은
와, 이거 아프게 맞았어요.
야, 머리 위에 lurker
아파, 아파, 아파.
아
죽어요.
못 이겨 이거 진짜.
와, 이거 아파요.
따라가면서 때렸어요, 스톰을.
그렇죠. 자, 이 자원줄 무너지고 희망 없습니다.
좀 약간 똥게임 만들었어야 돼, 이 게임. 너무 불리해서.
여기 지켜야 돼요, 김명운.
아, 스톰이 너무 아파요. 한 방 한 방이.
네, 자, 모아서. 자, 여기 지금 dragoon들이 좀 합류가 좀 되면서요. 자, 상대방의 지금 수비 라인이 무너뜨리고 있고요.
이쪽 언덕을 내줬기 때문에 지지.
와, 취재 김택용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삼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좀 스타 잘 보시는 분들은 제 말을 이해를 하실 거예요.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그러면
요?
네, 네 개의 probe 하나까지 올라가서요.
양쪽에서 그냥 잘 싸먹으면 됩니다. 이거 다 링이겠죠, 열두 시?
예, 여기 좁은 구역으로 또
무조건 링이어야 돼요.
어어어어어어 어어어
올라가게 되면은 자리 잡고 싸우기도 좀 어렵죠.
아, 내 뒤로 다 들어갔다. 아, 지금 링 좀만, 좀만 빨리 찍지.
지금 다수의 저글링 생산하게 좀 만들어요.
아, 링 좀 너무 늦게 찍었다. 저 나오는 거 보고 찍었어야 되는데.
이야,
이거는 드론을 뽑아야 시기 있는데 편하게 만듭니다.
이거는 어차피 근데 좀 이따가 뮤탈 찍어도 돼요. 아니면 여기 sunken 찍어도 되고, sunken 찍는 것보다 그냥 뮤탈 찍어서 뮤탈 한 두 개 찍어서 잡는 게 나아요.
어쩔 수 없이 지금 저글링 계속 찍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어.
뮤탈리스크가 지금 나온 상황에서 이제
이거 공업 전에 빨리 싸워야 돼. 그냥 싸워.
수를 수비를 하는 것이 아니라 zealot을 뽑아서 저 지역에 배치하면 그러니까 뮤탈로 정리하러 온다.
공업 전에 싸워. 그치.
네.
그런 부분들을 좀 의식한 것이 아닌가
오,
잘 먹었어요.
싶은 빌드예요.
그럼 투스타를 통해서 숫자를 모으고 제공권 잡을 생각으로요.
이 zealot도 overlord로 보면, 아, 이거 먹으면 진짜 저거 유리해져.
필살기죠. 결국은 이제 corsair로 들어간 네.
아, 토스 이거 공업 전에 이거 먹혀요.
분명히 있기 때문에 뭔가 상대가 체제를 빠르게 좀 바꿔버린다거나 뭐 커, two star corsair가 이득을 못하는 상황이 됐을 때는 좀 예, 상대 지상군에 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싸워 그냥. 바로 떼서 도망가는 것보다 훨씬 나아. 아, 이제 노성이에요. 저거 노성에 드론 쭉쭉 때릴 수 있어요. 어, 링까지 조금 살려주는 모습.
지금 zealot은 전부 다 끊어냈습니다. 네 기, 세 기, 일곱 기.
아, 이러고 히드라인가 보다. 히드는 좀 빨리 지었어요.
자, 이후의 선택은
이 드론을 좀 어, 빠르게 충전.
어! 아, 게임
아,
오, 야.
터졌다, 씨.
터졌어요. 예. 빠르게 드론들을 충전하지 못했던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zealot을 밀어냈는데도 뮤탈을 대량으로 찍지 못했어요.
와, 커져 죽어서 터졌다. 이거 커세어 못 뛰거든요? 이거 히드라 빠르게 잡은 것도 진짜 잘했어, 이거. 이거 히드라 밀려요, 제가 봤을 때.
근데 김택용 선수가 원했던 것은 대량의 뮤탈이었단 말이죠.
제가 보 이거 히드라 밀려서 뒤져요. 투스타 가는 순간 졌어요.
뮤탈리스크는 두 기, 이후엔 전부 다 히드라.
투메탈인데 투스타라서.
가스를 corsair 좀 많이 썼어요.
게이트 한칸 위에 지었어요. 저 손 떨려서.
예. 그러다 보니까 게이트도 당연히 늦고 추가적으로 지금은 테크가 제대로 발휘가 안 되는 시점이라 corsair는 옆에서 지금은 아래쪽을 보면서 응원해주고 overlord가 안 따라오니까 다크로 일단은 진화해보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형 뭐해? 형 그냥 포지 위에서 깨!
네, 다크 하나 좀 빼요. 네.
포지만 깨, 포지만!
돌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overlord 좀 보내면서 다크 대비까지도 좀 하고 있어요.
히드라 이거 뛰지 마!
네, 속업은 일단 끝났고 정면은 지금은 히드라가 층층이 쌓이고 있고요.
아, 뚫는다고? 왜 굳이 뚫지? 캐논 많이 지었는데?
네.
아, 템이 없다라는 걸 너무 지금은 예, 부족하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나오는데요, templar.
뚫리나?
아, mana도 부족하고요.
네.
솔직히 굳이 뚫을 필요는 없지만.
자, 육십팔에 점사 점사. 자, 입구까지 동원하면서 여기. 자, 그래도 오, 캐논 오.
아니, 굳이 왜 뚫지?
아, 예.
형 굳이 왜 뚫지 이거를?
corsair가 맷집 역할을 조금 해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겨요.
네.
네.
그런데 결국엔 이걸 잘 막고 corsair dark가 큰 일을 지금 벌여야 되거든요.
네.
자, 정면 쪽을 한번 빠르게 어, 어느 정도 수습이 된다면은 이 타이밍에 올라가는 것. 여기 어?
아니 이거 굳이 왜 뚫지? 그냥 히드라 가만히 서있으면 백 퍼센트 이겼는데?
없어요. 병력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자, templar는 templar 장전 되나요?
overlord 빠르게 걷어내면은 네, 스톰이 나오면서 이쪽에 어, 극적으로 수비가 됐을 시점에 다크가 열두 시에서
아, 시정 게임 던지는 것 같다 게임.
네. 어?
이득을 본다 이러면은 되는 거예요.
자, 여기 probe 어, probe.
아, 이걸 왜 뚫어?
막았어요. 네, 끝냅니다.
안 가면 이기는데 건물 깨고.
아, 딱
어?
아,
아, 끝내려고 들어간 공격인데 캐논 타이밍이
네.
아 이거 뭐해 대체?
좋아서 자, 수비 아까 일단은 됐고
투스타에
자, 지금 예, mana가
네, overlord 다 찍고.
게이트가 늦게 늘어난 거 봤는데.
차거든요. 자, templar가 두 방 쓸 수 있는 상황이라면은 와, 지금 녹았어요, 히드라.
아, 졌다 김명운.
예.
자, 여기도 한 방.
아, 이걸 지냐 형?
자, 이거는 수습, 수습부터 해야
더 있어요?
안 들어오면 백 대 영인데.
됩니다. 김명운 선수가 공격의 의지를 더 지금은 불태울 게 아니라
네.
아, 끝났어 이거.
수습부터 해야 됩니다.
자, 일, 이업 되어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김명운 선수 막아야죠.
이제 못 이겨. 와, 이걸 져주네?
자, 난감한 상황이었는데 캐논 갖춰졌거든요. 이 와중에 셔틀로 투어하면서
드라군만 갇혀서 두 분에만 뽑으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도
네.
zealot high templar dragoon까지 갖춰진 상태입니다.
무리 안 하는 거죠. 토스 이긴 걸 알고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
lurker도 지금은 없는 상황이라 순수 히드라의 움직임만으로 수비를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
그렇죠. templar 장전.
히드라 공이업 됐는데 유닛 숫자가 너무 차이나.
어우. 자, 이 병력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요.
예, 뭔가 기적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hydra로 저 templar로 잡아야 되는데 이게 수량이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뚫어서 지네.
네.
프로토스에게.
자, 위 언덕 위쪽으로 어느 방향을 선택할지.
근데 토스도 이거 드라 한 바, 한 바퀴 더 돌리고 안전한 거는 트리플 짓는 게 안전한데.
네, 언덕 방향을 선택을 해도 되고 지금은 자 lurker drop.
어?
자, 오!
와, 이거 싹 쓸 수 있는데 와, 반응도 좋고요.
아, 근데 언덕에
네.
그렇다면 여기 막아낸다면?
입구 럴커로 맞게 했어야 되는데.
아, 이게 근데 이미 프로토스 병력이 다 올라갔어요.
좀 있어요.
와, 여기도?
예.
예, 여기
probe는 지금은 꽤나 많이 잡았다고 볼 수 있는 건데, 자, templar 지금 mana량이 장난 아니었거든요.
네. 문제 여기 터져요.
아, 이거 왜 뚫어서 저거가 져줬냐 명운이 형.
네, 지금 안 치고 예, 버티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지역이 일단은 프로토스의 본대 병력에 의해서 습격을 당했습니다.
엘리전.
근데 여기 로보틱스가 올라가고 예, 올라간 이후에 옵저버가 나왔기 때문에 앞마당
참 아쉽네.
네.
수습했고 본진도 수습을 했죠.
네, 자 여기는 어 테크 건물.
자,
lair tech가 좀 무너졌습니다.
아니 투스타인데 왜 박았어?
예, 정말 중요한 건물들이 예, 많이 깨졌네요.
포토 존나 많이 지었는데 진짜.
특히 hatchery가 지금 깨진 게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프로토스.
덤지.
자, 여기는 지금은 templar가 대기
뒤에 테.
근데 토스도 나갈 필요는 없어요.
앞마당 중요한 병력이죠.
가서 싸울 필요는 없어요 굳이.
또
뒤에서 삼땡이만 돌리면 이겨요.
자, 김명운 선수 버텨내면서 저 활성할 때까지.
아니 이거 왜 토, 택시도 나가는 거지?
네. 옵저버 끌어내면서 뭔가 이제 lurker로 계속해서 상대방을 압박을 하고 high templar 잘라주는 무빙으로 지금은 상대가 정면에서 아, 와!
왜 나가? 토스 유닛이 싸우면 싸울수록 이겨요. 포지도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손해를 보게끔 만들었고요. 하고 있었는데 네.
자, 병력 옵니다. 자, 이 병력 싸움에서 와.
아, 예, 저그로선 이기기 힘든 싸움이에요.
아,
와, 두 방에.
자, templar를 lurker로 다, 다 녹였어야 되는데.
비딩.
네, 아, 병력이 줄었어요.
아.
네, 김택용, 김택용 세게 박는데요.
와, 이민이 열정 뭐야?
아, 이민이 열정 뭔데?
씻다가 뛰쳐왔어? 열정 미쳤다.
체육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지.
와!